사랑에 매여 매형 기뻐 신 모든 은혜 나는.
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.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인생의 참된 잘한 거예요. 그래서 교회 부흥은요, 제가 경험을 해본 것은 여러분 이 표현을 잘 와닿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. 교회 부흥은 너무 쉽습니다. 우리가 말씀대로 안 살아서 안 되는 거예요. 말씀대로 순종하면 너무 쉬워요. 우리를 이미 준비해 놓으시고 영생 주기로 작정된 자로서 우리를 불러주셨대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, 내가 영생을 얻었다 하는 게 이게 그냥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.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. 네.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몰라. 옆에 애들 쳐다보고 있는 거 보세요. 그리고 좀 큰 애들은 뭡니까, 분식집에 가가지고 이렇게 떡볶이도 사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, 그러니까 뭐냐면 요새 주일학교 다시 부흥되고 있어요. 예. 멋지네요. 팀 교육전도는 뭐냐면 나 혼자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서로 돌아가면서 읽는 겁니다. 한 단락, 한 단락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오래 전부터 기도해왔고.